차량을 정면에서 봤을 때 해당되는 각들이죠. 차량을 정면에서 봤을 때 지면의 수선과 타이어 중심선이 이루는 각이 뭐다? 캠버라고 이야기한댔습니다. 기억나시죠? 그 다음에 지면의 수선과 아, 조향축의 경사각이 이루는 것을 뭐 킹핀 경사각 혹은 조향축 경사각이라고 이야기한댔죠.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두 각의 요소들을 합한 것을 협각 혹은 included 각이라고 표현했고요. 이 두 녀석의 공통점은 뭐야? 아, 조향 핸들, 핸들 돌릴 때 조장력을 가볍게 해준다라는 것이 공통점이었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이제 이 조향축과 관련된 걸 같이 묶으라고 했지요. 방금 얘기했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조향축, 지면의 수선과 조향축 중심선이 이루는 각을 킹핀 경사각 혹은 조향축 경사각이라고 표현했지만 이걸 어떻게 한다? 측면에서 봤을 때, 차량의 측면에서 봤을 때 타이어 중심을 지나는 수선이죠. 타이어 중심을 지나는 수선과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조향축 경사각이 이루는 것을 캐스터라고 이야기한댔습니다. 그래서 이 조향축과 관련된 것들의 공통점은 뭐다? 핸들의 복원성을 준다고 했습니다. 거기에다가, 거기에다가 캐스터의 단독 특징이 뭐였는데 뒤에서 앞을 미니까 직진성에 도움이 된다고 했고, 이렇게 민 상태에서 어떻게 어, 핸들을 조향하더라도 누르는 방향이 계속 앞쪽이다 보니 예, 직진성에 뭐 이렇게 복원성까지 생긴다고 얘기를 했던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누워서, 누워서 조향할 때 어떻게 방향성까지 좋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이렇게 누워짐으로써 어, 누운 상태에서 구르게 되니까 이쪽으로 선회를 잘 하게끔 도와주는 방향성 역시도 어떻게 캐스터가 뛰어나다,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그렇게 정리를 해뒀다라고 하면 일단 복원성 들어가니까 일 번, 이 번은 안 된다, 그지? 정면에서 봤, 봤을 때의 킹핀과 그 다음에 측면에서 봤을 때의 캐스터, 이 둘 중에 답은 하나인데 중요한 건 뭐라고 했어요? 킹핀은 정면에서 봤기 때문에 핸들의 조장력을 가볍게 한다라는 요소가 한꺼번에 같이 들어간다는 얘기겠지. 근데 여기서 뭐라고? 어, 안정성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직진성, 안정성, 방향성 이와 관련된 건 뭐다? 캐스터가 답이다라고 어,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사 번이 답입니다. 음. 자, 이제 사 번 문제 이건 너무 쉽죠. 이제 이런 거는 이거는 이제 뭐 진짜 간단하게 이거는 뭐 너무 <laughs> 쉽게 주는 문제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했어요. 일, 삼, 사, 이라고 하는 점화 순서가 있어요. 그러면 화살표를 역으로 돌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, 이래 놓고 자, 이, 어, 일 번이 압축이래요.